강다니엘, 다비치, 임한별, 뮤직카우 6월 첫주 라인업 공개. 뮤직카우가 가수도 인정한 수익률로 화제가 되고 있다. 지난달 28일 카카오TV 오리지널 빨대퀸에서 방송인 홍현희가 가수 왁스의 인기음악 저작권을 구매하는 모습이 공개됐다. 사진, 뮤직카우. 홍현희는 역주행 신화를 이뤄낸 브레이브걸스의 롤린의 저작권 시세가 2만원대에서 역주행으로 약 80만원까지 최고가를 기록한 것에 흥분을 감추지 못하며 음악 저작권을 마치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신기함을 표현했다. 가수 왁스는 홍현희와 자신의 인기곡을 검색하는가 하면 2004년도 발매된 자신의 노래 황혼의 문턱을 발견해 환호하며 투자를 시도하는 모습을 보였다. 왁스 역시 직접 황혼의 문턱을 즉석 라이브로 선보이며 감성적인 보컬을 과시해 과연 이번 빨대퀴 에피소드를 통해 황혼의 문턱이 다시금 빨러들의 관심을 받아 인기를 끌 수 있을지 관심이 모이고 있다. 뮤직카우는 금주 라인업으로 가수 강다니엘의 첫 OST Something Something을 시작으로 2일 다비치, 꿈처럼 내린, 3일 슈가볼, 농담반 진담반, 4일 임한별, 별을 공개했다. 각 음원은 공개일로부터 7일 동안 옥션을 통해 첫 공유가 진행되며 최종 낙찰자들은 소장하게 된 지분만큼 매월 저작 권리를 받거나 자유롭게 거래가 가능하다. 강다니엘, 로꼬, 신곡 아우터 스페이스 13일 발매. 서울 뉴시스 최진경 인턴 기자. 가수 강다니엘과 로꼬가 특급 시너지를 선사한다. NC소프트, 클렛 측은 유니버스 뮤직에서 선보이는 강다니엘의 신곡 아우터 스페이스 피처링 로꼬 가오는 13일 발매된다고 6일 밝혔다. 이와 더불어 유니버스 공식 SNS를 통해 스케줄러와 커버 이미지를 각각 공개했다. 특히 이번 신보는 대세 솔로 아티스트 강다니엘과 최고의 힙합 아티스트 로꼬의 만남으로 궁금증을 더한다. 강다니엘은 최근 세 번째 미니 앨범 옐로우 발매와 동시에 국내외 음원 차트를 장악했다. 외신의 극찬을.